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역사회 간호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그 저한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통틀어서 가장 힘들었던 과목이 뭐냐라고 하면 제가 이과인데도 불구하고 수학이 어려웠다. 근데 수학 중에서도 산수를 되게 어려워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저는 구구단을 생각하면서 외우고 있습니다. 이게 툭 치면 구구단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생활하면서 구구단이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잘 살아오다가 이게 걸린 게 보건소에서 걸렸습니다. 보건소에서 음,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제 보건소 근무하시다 보면 이제 국회의원이, 어, 자료를 요청해요. 자료를 요청할 때 뭐 일 년짜리 자료를 요청하진 않을 거예요. 지난 십 년짜리 통계치를 가져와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십 년 동안 제가 그 자료를 다 정리해놨겠습니까? 물론 지금은 컴퓨터가 있어서 그 자료를 다 전산 처리하면 되는데 그때는 수작업을 할 때였거든요. 그럼 십 년짜리 통계를 다 더해서 그걸 다 또 통계 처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그냥 부랴부랴 그것도 오늘 안에 뭐 몇 시간 이내 그렇게 해서 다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걸러지는 게 통계, 그러니까 본청에서, 본청에서 너는 더하기도 못해? 너는 빼기도 못해? 이러면서 연락이 오는 거죠. 그래서 퇴근 시간이 여섯 시간이, 여섯 시인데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시간이 넘거든요. 본청까지 가는데. 그런데 지금 들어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퇴근 시간 자기가 기다리겠대요. 그래서 가면 이미 퇴근해 있고. 그래서 저는 거기서 그냥 멍하게 있었는데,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어, 이론이 부족하면 어디든지 걸린다는 거죠. 어떤 문제에서든지 그 이론이 부족한 게 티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 시간 별로 안 남았어. 그리고 나는 기출문제 다 풀었어. 그래서 모의고사에서는 에, 우리 이론에서 이제 해방돼서 그냥 계속 문제만 풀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그 문제에 또 걸려요. 그렇죠? 여러분들 혹시 본인들이 그 정오표 만드신 분 있을 거예요. 정오표 만들면 맨날 틀린 문제만 틀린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그 이론을 잘 모르신다는 거죠. 그래서 모의고사 할 때도 이론은 손에 놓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어, 아, 저 그냥 슬쩍 덮을래요. 이거는 잠잘 때 이불이나 덮는 거예요. 이론은 덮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부하시다가 조금 어, 이쪽은 계속 계속 틀리네? 그럼 다시 한번 이론을 파헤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도 모의고사 쭉 하면서 어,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게 있네? 그럼 또 이론 부분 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유인물을 보시면 이론에선 손을 놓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긴 잔소리 안 하고 바로 우리 모의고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의고사 보시면 이제 이게 목적이 나옵니다. 우리 목적 하면은 크게 세 가지 영역인 건 아실 거예요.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한번 반복하고. 자, 목표 설정할 때는 크게 세 가지로 들어가죠. 하나가 인지적 영역. 또, 또, 네? 어, 지금 우리 기출문제 다 풀었었던 분 맞지요? 그렇죠? 맨 처음에 인지적 영역. 그 다음 세 번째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계속 대답하기 자존심 상해 나도. <laughs> 심리운동 영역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정의적 영역. 그쵸? 자, 인지적 영역의 단계가 있었습니다. 뭐였었죠? 지, 리, 적, 분, 종, 평. 이 중에서 적이 뭐였었는지 기억하세요? 적용이에요? 적응이에요? 적용, 적용. 자, 그 다음에 정의적 영역은 감, 반, 가, 조, 성. 자, 심리운동 영역은 지, 태, 지, 기, 복, 적, 창. 이때 적은 뭐예요? 적응이 되는 거죠. 적용이 아니라. 네, 여기서 보시면 되고. 자, 일단 볼게요. 학습자는 취침하기 이전에 반드시 치아를 깨끗이 닦는다. 자, 이거 대답 좀 해주세요. 답 몇 번 하셨어요? 무슨 영역? 일단 지식, 인지적, 정의적, 심리운동 영역 중에서 무슨 영역? 예? 인지 영역은 아니지. 지적 영역은 아니죠. 그렇지? 그러니까 깨끗이 닦는답니다. 깨끗이 닦는다. 자, 그럼 무슨 영역이에요? 제가 분명히 이건 아니라 그랬습니다. 인지적 영역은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정의적 아니면 심리운동 영역이지. 그렇죠? 정의적 영역은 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심리운동 영역은 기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술. 무슨 영역? 태도 영역이에요? 기술 영역이죠. 뭐라는 말 때문에? 깨끗이라는 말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이게 학습자는 취침하기 이전에 반드시 치아를 닦는다 라고 하면 태도예요. 근데 깨끗이 닦는다야. 그럼 깨끗이 하면 기술 영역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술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거를 지식 영역이라고 하면 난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지금 여러분 헷갈리는 거는 기술, 정의적 영역 아니면 심리운동 영역, 요거 때문에 헷갈려야 되는데,